이재명이 문재인 대통령의 등에 칼을 꽂을 것이라는 이간질은 이재명에 대한 비난이기도 하지만 사욕 없이 국정에 헌신하는 문 대통령님을 모욕하는 것이기도 하다.
이 말씀은요.
예, 이 부분 말씀하신 거죠.
프레임 이론의 기초에 어긋나는 말씀이에요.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닉슨 대통령이 워터게이트 스캔들 때 나는 사기꾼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국민들이 다 이 사람이 진짜 사기꾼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 발언은 제가 보기엔 언제든 등에 칼을 꽂을 것 같구나. <laughs> 아니 그럼요.
오히려
그 프레임 이론의 기초예요. 그러니까 이런 메시지도 제가 보기에는 아주 부적절한 메시지인 거예요. 뭐 그냥 제 입장에서 얘기한 겁니다.
진 교수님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뭐 예. 그러니까 훌륭한 참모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이 시점 관련해서 왜 이 시점에 이렇게 다시 이 문제를 들고 왔는가?
저는
이 부분에 대해.
이번 사건이 커진 거는 간단합니다. 사실 이걸 딱 보게 되면 그 대선 후보 과정 속에서 이재명 후보가 당시에 문재인 후보를 공격했단 말이죠. 갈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지고 그다음에 또 경기도지사 경선에서 또 붙은 거예요. 이번에는 뭐냐면 문재인의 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손해철 의원이죠. 붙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이겼단 말이죠. 지금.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극도로 사랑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의 분신을 이긴 거예요. 그래서 물고 늘어진 겁니다. 물고 늘어지니까 저쪽 중에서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아니, 민주당 내에서 공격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당들 다 연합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죠. 남경필 지사, <laughs> 김영환 후보 다 연합을 해가지고 이게 완전히 사면초가처럼 공격을 했던 거란 말이죠.
진 교수님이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좀 알고 계신가요?
예. 아, 예, 예. 근데
그리고 제 입장이 어떤지를 아시면서 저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굉장히 이 사안 자체를 너무 진영 논리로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의 논리로 보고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속해 있는 집단이 어느 집단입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 문제를 제기하고 제가 지금 고소를 당한 당사자잖아요. 여기 앉아 있잖아요.
예.
근데 제가 친문 진영의 입장을 반영해서 지금 이재명 씨하고 싸우고 있단 말입니까?
아니죠.
너무나 문제를 지금 진영 논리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저는 문제는 뭐냐면 친문 진영에서 그쪽을 공격하는 이유하고 그다음에 야당에서 공격하는 이유는 달라요. 그냥 공격한다는 사실만 일치하는 것뿐이고요. 중요한